아, 근데 아까 쉐임님 계속 보니까 쉐임씨 몸 빨개지면은 좀 많이 들이대시거든요.
그, 그 데스가 많으시긴 했는데 그래가지고.
잘 뭐 받아먹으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.
자리야 얘기하는 거죠?
네, 자리야, 자리야.
예.
오케이.
<clears throat> 이번에도 자리야 나올 것 같아.
네, 하실 것 같아요. 둔피 아니면 자리야 하실 것 같은데. 파이팅!
화이팅.
파이팅!
어, 디바.
아, 디바예요?
디바 벽 다른 거.
조금 들어.
트레.
디바 일 벤, 디바 일 벤이에요. 디바 일 벤이야. 디바 일 벤이 피, 피일이야. 그렇지.
컷.
나이스.
어, 저 쿨이어가지고.
네.
어?
원래?
그리고
어?
아이고, 아 거점 몰았네? 트랩 노리콜 필. 거점이 딜러 둘. 디바 터치면 될 듯?
디바 디바 디바.
디바 쳐볼래요? 디바 메카 원인데? 조금 애매해졌다, 이거.
확인.
난 저 죽어요, 일단. 다들 빼셔가지고.
중앙으로 가야 돼.
트레 돌아온 듯? 여기 아까 보였는데? 까비. 어쩜 제가 먹을게요 일단.
일리아리 필, 일리아리 짤? 방울 없음?
디바 저한테 왔어요.
뭐, 뒤에, 뒤에 트레 있나 보네?
저 케어 되나요?
아이고 늦었다.
아, 디바 딸피 나이스.
트레 원.
나이스. 나이스 리퍼.
왼쪽에 일리아리. 정면에 솔저.
확인. 솔저 저기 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솔저.
일단 디바는 일 점 오 층에 있어요, 일 점 오 층. 나노 해저드로 먼저 그냥 뒷라인 가실?
네.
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
하셔도 돼.
저기 거점 메이가 갈게요.
거점, 거점 메이 한 번만 터치 좀. 아, 감사합니다.
네.
아이고 이 층에? 아이고 일리아리 필인데.
어 여기 아, 아 까비.
벌써 그 트랩 필일 텐데, 덕주님 까비.
제가 거점 볼게요.
디바, 디바 메카원? 어? 언 거 아니야? 나이스.
디바, 디바, 솔저, 솔지, 솔디.
너프 빠지고.
어어!
틀어.
어?
어.
어, 어.
어?
아, 진짜. 아, 죄송해요.
<laughs>
아, 씨.
아,
여기 일 점 오 초 한 번만 와주실? 여기 리포, 그,
아. 개, 개쓰레기 짓 했네. 아.
천- 천천히 오셔요. 아, 괜찮아요, 아직.
아.
웰려리 필. 거점에 여기다가 길
정면,
여기서 대기 중.
깔게요.
정면, 정면으로 와요, 다들.
거점 길.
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!
디바 개피.
디바, 디바만 빼볼래요? 솔저, 솔저 힐 밴, 솔저 힐 밴이에요.
솔 딸피, 딸피, 솔 딸피.
아니, 진짜, 진짜 안 돼.
솔저 힐 밴. 아, 진짜, 진짜, 진짜
진짜 주먹 안 돼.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한데.
좋았어요.
키리코랑 아나 일 대일 였는데.
송하나?
고마워요. 균형을 찾아드리죠.
나이스. 디바가 <laughs> 솔저 그냥 매트릭스 풀 케어 하는데? 아.
점수 일 대 영.
<laughs> 아니, 왜 또 나노 아웃이야.
널 보면 어렸을 적 내 모습이 생각나.
<laughs>
그거 칭찬인가요? 판단은 너에게 맡겨. 좋아요. 칭찬 감사해요. 제가 함께 안녕하세요. 키리코예요. 아까처럼만 한 번 더 해요.
자리야.
자리야 확인. 오른쪽 솔저.
일단 저희 힐러진도 왼쪽이에요, 님들.
확인, 확인.
다들 갈아놨어. 오오, 깜짝아.
어, 까비.
겐지원.
정화 빠진 건데. 딜라인 힐 밴? 딜라인 힐 밴 들어갔어요?
저 다 빠진 건데, 잡아.
아이고, 못 땄네.
아, 알갈, 알갈. 석준님, 아, 조금만 천천히 풀지.
아이고, 죄송.
아.
까비.
여기 이 층에 솔저 있는 것 같은데? 사운드가. 멀리 있구나.
정면이요, 정면. 힐 밴 빠지고.
자리야, 자리야.
키리 피, 피리 반피.
이거 자리야 볼래, 이거?
네, 잘해보고 있어요.
자리야 힐 밴.
겐지 원, 겐지 원이에요. 겐지 원, 겐지 원, 겐지 원. 나이스.
어, 이걸 맞추네. 솔저 보러 갈게요. 나이스. 자리야, 자리야, 거점.
우리 메이 좀 봐주실, 님들? 이거 메이 좀 봐주자, 이거.
네, 가는 중. 솔저 어딨지?
고마워.
솔저 왼쪽, 님들, 지하. 잡았고.
네, A, 네, A.
이거 자리야 잡으시죠, 이거? 선템포 이번에 갑시다. 이거 솔, 그, 나노 리퍼 한 번만 갈게요.
네.
저 백업 좀 할게요. 잠시만 느려가지고 지금.
네.
네.
용검 오겠다, 쟤네.
네, 우리, 우리 선 이인씨 먼저 갑시다.
네.
저 오른쪽 동상 쪽에 있을게요, 덕주님.
네.
네.
이 층에 솔저 가요?
이속, 이- 저 이속, 이속 리, 그거 나노 되니까.
어?
아이고.
죽을래요?
자리야 잡자, 이거 그냥. 그렇지.
나이스. 겐지원.
겐지 원, 겐지 원이에요. 솔저 왼쪽 온다.
솔저 소리, 솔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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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저.
솔저 sleep, sleep, sleep. 여기 슬립이에요.
하나.
하나, 둘, 셋.
어, 덕주님 살 수 있나요? 아, 살았구나.
네, 살 수 있어요.
어. 위에 둔피 있고.
어, 둔피 나왔어요, 둔피.
어, 망령아 있죠? 오케이.
네.
조금만, 조금만 천천히 풀어요. 오케이.
나이스.
겐지 원. 나이스.
나이스.
건조. 어, 어, 씨발, 나 죽는다.
와, 이거 안 돼?
아우. 나 저 죽었어요.
아, 녹았다.
까비.
오, 날라다니는 거 뭐임? <laughs>
오, 뭐야?
어?
이걸 클러치를?
그래? 그래?
이기나? 아, 까비.
아, 아 근데 <laughs> 잠깐만.
까빙.
아, 이거 루시 하지 말고 다시 키리코 하죠, 그냥. 어. 상대 리퍼 빠졌고. 아, 리퍼래. 뽕 빠졌고. 나머지 모르겠네.
루시필.
확인되는 사람?
여우길 빠지지 않았나? 여우길 빠진 듯?
공 다 뺐어요.
여길, 아, 여길도 빠졌다.
공 없어요.
아.
공 없어요.
우리 눈보라 있으니까.
어?
둠, 둠피 잡을 수 있어요? 일단 저 케어 안 되는데, 잠깐만.
피가 없네요, 피가. 아, 조졌다.
아, 아이고. 좀만 천천히 합시다, 이거 님들. 우리 탱커 올 때까지.
이거 리퍼랑, 리퍼랑 키리코랑 같이 돌아다니면 될 것 같은데?
땡겨내기 맞았고.
튕겨내가 빠지고.
한번.
덕주님 케어 안 돼요, 저는.
네. 정면 갈게요.
아, 이거 씨발 왜 이렇게 안 눌려?
아, 씨발. 수면.
둠피 반피? 둠피 반?
오.
어, 아, 이거, 이거.
이제 왼쪽.
겐지 힐 밴. 어, 그냥 이거 해볼래요?
딸피, 딸피, 딸피.
어, 아, 나
어이구.
어?
끊겼다.
아.
음, 까비.
어, 아쉬운데.
너무 어려버릴 것 같다.
<laughs> 계속 괴롭히면 될 것 같은데요.
이거 사이드 왼쪽 싸, 사이드 왼쪽 싸움을 덕주님이랑 비비님이랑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은데. 왼쪽, 왼쪽 싸움만 해주시고, 막아주시고, 나머지 아나랑 해저드랑 메이랑 정면 싸움 할게요, 그냥.
네, 알겠습니다.
예.
저희 본대는 오른쪽 가죠?
예.
상대 뭔가요? 금피 그리고 금피 솔저 그대로 막는 건 빠졌고, 거의 다, 거의 다, 왼쪽은 모르겠어요. 왼쪽은 거의 다 없고, 애들 다 오른쪽이에요.
필필.
잡았어요?
한번, 오우, 씨발. 아, 나 이거 프레임 존나 끊기네, 씨발. 아, 죄송, 죄송합니다, 님들. 본대 힐러 없어가지고 한 번씩 본대 봐줘야 돼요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 우리 원일, 키리코 원일. 좀 내줘도 되니까 천천히 해보실?
헤드 줬어요.
이거?
딸핀데. 솔저 딸피긴 해.
아이고.
오.
아.
벤치 컷. 근데 저 죽을 듯?
는 저한테 탈 수 있나?
아.
적이 거점을 차지하고 있어요.
이거 오른쪽에 한번 찌를게요. 오시면.
확인.
이제 붙어있어.
지금 들어가요.
네, 양각이 오는데, 그렇죠. 땡겨봐요.
아, 필인데.
겐지 원, 까비. 덕준이 조심. 다시. 힐 밴 들어갔음, 딜라인. 풀렸고. 뽕, 뽕둠, 뽕둠. 좀만 천천히.
어, 안 딸피, 안 딸피, 안 딸피.
메이 봐주는 중 계속. 아, 둠피 나한테 온다. 둠피 나한테 온다. 아. 우리 키리코 원이야.
시프트 빠진 거.
솔저 봐줄 수 있나? 솔저, 솔저 궁 빠지고 지금. 나이스.
어, 키리, 키리. 나이스.
케어 되나 이거? 어.
아나원.
어, 저 가는 중, 저 가는 중.
나나나나나나나.
이거 이번 턴 나노 리퍼 먼저 가시죠.
감사해요.
나노 리퍼.
확인.
덕춘이 저 오- 뒤에 바로 있으니까.
오른쪽에 둠피 조심. 오른쪽 도는 거 같아.
저 여기서 그냥 대기할게요.
둠피 안 보여.
예, 오른쪽, 오른쪽. 둠피 온다. 나 온다. 어, 얘 궁 있나 보다, 얘.
공 쏘셨나?
여기 남?
뽕 줘볼래요?
그냥 덕춘이, 예, 가시자.
길이 없음.
나한테 오겠다, 이거. 아이고.
할만함?
둠피, 둠피 뒤에. 이백오십, 백 쪽. 어이구, 야.
오. <laughs>
못 잡죠, 둠피.
<laughs>
아, 잡네. 솔저 오른쪽. 아니, 솔저를. 겐지 필, 겐지 필, 겐지 필, 겐지 필.
아씨.
아, 까비.
이거 앞에서 더 가실래요? 가져 가져 가져.
네, 저도 가도 돼요.
오.
아,
이렇게, 아나 오른쪽, 저기, 왼쪽 끝에. 오, 씨발.
솔저 딸피, 솔저. 아, 딸, 아, 힐 받았다.
아이고.
아, 힐 밴인데, 까비.
아나 힐 밴. 나이스.
수면 빠졌음.
반피?
겐지 힐 밴, 호그 오른쪽 옴. 호그 오른쪽.
고!
나이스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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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<laughs> 아, 개웃기네.
어, 이게 파티야? 오.
와우 와우 와우.